교장 선생님이 놀라고 했으니까 소꿉놀이를 하자. 예주의 소꿉놀이 어때? 완전 좋아. 역시 예주는 나랑 통하나니까 소꿉놀이 스토리는 내가 낼게. 아빠 돌아가시고 엄마랑 둘이 사는 딸들 어때? 오, 그거는 너무 왜? 아, 해솔아 미안해. 넌 엄마 없이 사는데 내가 괜한 소리를. 너무 좋은 생각이다. 아, 뭐야, 충격 먹은 게 아니었잖아. 괜히 걱정했다. 그 스토리를 찍으려면 일단 슈리 말대로 우리 엄마가 필요한데 소꿉놀이에서. 그래. 저기 다른 선생님들 다 놀고 있는데, 와! 돌다 선생님! 왜? 저희 엄마가 돼주세요. 뭐라고? 난 너무 현실에서 네 엄마가 될 수 없는데. 아니 선생님, 현실이 아니라 소꿉놀이요. 아, 소꿉놀이? 좋아. 선생님 할 일이 없었는데 잘됐다. 일도 다 끝내놨거든. 너랑이랑 놀아줄 수 있을 것 같다. 엄마 진짜 그랬다니까요. 그래? 어머, 선생님이 정말 웃기셨네요. 오늘 하루 종일. <laughs> 너희 학교 교장 선생님은 참 재밌구나. <laughs> 뭐지? <laughs> 그래서요 엄마. 그렇구나. 얘들 나도 끼워줘. 그래서요. <laughs> 아, 실컷 놀았더니 피곤하다. 그렇게 애들은 졸리다. 아, 그러게. 해솔아, 우리 한숨 자러 갈까? 그래 나나. 슈리. 자, 우리 한번 모두 함께 자러 가자. 오케이.
끄고
텐트 불을 끄고.
다시 이제 밖에시죠.
자. 자, 여러분, 이제 우리 어제 교장 선생님이 고생했다고 우리 망고 먹게 해준대. 애플 망고 먹게 해준대. 모두 모여요. 와, 해솔이조는 자러 가서 애플 망고를 못 먹겠네요. 하지만 선생님들은 해솔이조가 자러 간 걸 몰랐다. <laughs> 그래, 망고를 먹는 초로의 기회야. 선생님들 애들 다 데리러 갔을 때 지금이 기회야. 당당녀는 그렇게 애들 선생님 몰래 망고에 조종하는 약을 넣었다. 그 조종하는 약은 상대를 정신 못 차리고 조종하게 만드는 약이다. 당당녀의 몇 명에 따라 만들게 하는 약이다. 그래서 한번 먹으면 큰일 난다. 애들도 선생님도 모두 내 것으로 만들 거야. 내 명령대로 해서 마법소녀 요정들까지 전부 악당이 되면 이번 일은 완전히 클리어지. 그럼 마법소녀 요정들이 누구인지, 마법소녀 요정들이 누구냐 하면서 내가 명령을 내리면 분명 누군가가 대답을 할 거라고. 마법소녀 요정들이. 아, 역시 난 너무 천재인 것 같아. 자, 여러분, 교장 선생님이 사는 거니까 마음껏 드세요. 우와, 선생님 아주 신나서 많이 먹고 있다. 신났어, 신났어. <laughs> 선생님 좀 천천히 먹으세요. <laughs> 맛있네. 선생님 이거 진짜 다 많이 먹어도 돼요? 당연하지. 신난다. 그렇게 모든 애들 해솔이 좀만 빼고 다 먹고 선생님들까지 다 먹었다. 아, 잘 먹었다. 어, 맛있다. <laughs> 그러네요. <laughs> 그러네요. 하지만 애들은 몰랐다. 담력 시험 시간이 한참 지났다는 것을. 아, 이거 몇 시지? 졸려 죽겠네. 어디 보자 시간이. 으! 담력 시험이 8시인데 8시 반이야. 큰일 났다. 얘들아 어서 일어나. 담력 시험이 8시인데 8시 반이야 지금. 우리 몇십 분이나 늦었어. 빨리 일어나. 알람 누가 세웠어? 어쩔 거야? 해솔이가 말했다. 7시 반에 세운다는 길에 8시 반에 세워버렸네. 실수.
실수라니! 하지만 선생님들도 일 때문에 늦었기 때문에 다들 늦었다. 30분이나 다들 몇십 분이나 늦었기 때문에 괜찮다. 아, 살았다. 자, 교장 선생님이 말했다. 지금부터 담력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조끼리 짜서 나옵니다. 자, 먼저 1조 가볼까? 그리고 2조, 해솔이조 3조 가볼까요? 네.